안녕하십니까, 시골농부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명절이라 쉬는 날에 저희 고장을 소개하려고 어, 영암에 왔습니다. 어, 영암에 오늘 저 기찬랜드에 왔는데 아주 볼거리가 아주 많습니다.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지금 트로트 가요 센터나 기찬랜드나 이렇게 볼거리가 많은데 지금 코로나로 인하여 지금 휴관하고 있습니다. 어, 그 대신 영암에 오시면 어, 곤충박물관이 지금 이렇게 개장하고 있습니다. 어, 혹시 조카나 아이들이 있으면 어, 볼 수 있는 게 아주 많으니까 오셔서 구경했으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천천히 소개하겠습니다.
이 꿩은 어, 이 꿩은 특징이 뭐냐면 아빠 꿩, 엄마 꿩, 애기 꿩 부르는 이름이 다 달라요.
아, 꽁이 있었네.
지금 여기 있는 꿩들은 다 아빠 꿩이거든요. 두 마리 다. 아빠 꿩은 장끼라고 부르고 엄마 꿩은 까투리라고 불러요.
엉덩이 만지면 앞으로 슉 나가죠. 이렇게 나가요. 네, 이 친구가 이제 넓적 사슴벌레, 우리나라에서 가장 크고 큰 아이, 수명 중에서 이 년 되는 친구들이고요. 예, 이 옆에 있는 친구는 자, 조금 달라요. 보면은 뭐가 다르죠? 그쵸, 뿔이 다르죠. 아주 잘 찾았어요. 자, 이 친구는 이제 뿔이 넓적해서 넓적 사슴벌레라고 부르는데요. 이 친구도 이렇게 봤을 때.
만져도 된대?
먹어볼래요?
만져도 된다, 완전.